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바로 나카야미시키의 어, 실리콘 손목 아대인데요. 요즘에 이 주부님들 사이에서 가장 핫한 제품이라고 하는데 저희 리뷰 특공대에서도 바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가장 중점적으로 볼 게 세 가지인데, 첫 번째로 이 자, 그럼 저희가 먼저 이게 아대 역할을 확실하게 해주는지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빌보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
이게 정말 아대 역할을 하고 있는지 솔직하게 한번 말씀해 주세요.
어, 네, 충분히 이게 압박이 생각보다, 이게 제가 너무 꽉 했나? 피가 안 통하는 것 같은데 압박 아주 잘 되는 느낌이에요.
음,
손목 아대 했을 때는 똑같은 느낌이에요. 그 찍찍이로 붙이는 손목 아대랑 똑같은 느낌이고, 붕대, 압박 붕대를 한 그런 느낌이랑도 비슷해요.
이게 고정이 잘 됐다면 제가 손을 꺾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아, 아.
예. 아, <laughs> 예, 아, <laughs> 뭐 하시는 거죠? 그,
아, 그럼 저희가 두 번째 질문에 대한 검증을 하기 위해서 실제 설거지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설거지를 다 끝내셨는데 어떠신가요?
예. 어, 일단 뭐, 물에 실리콘이다 보니까 요게 뭐 젖지는 않아요. 젖는 건 아닌데, 어, 뭐 풀, 풀림 같은 것도 전혀 없고요. 그런데 이제 안쪽에 아무래도 물이다 보니까 이제 실리콘 안쪽으로 빈 공간에 물이 스며들었는데, 이거 좀 땀 찬 것 같고 기분이, <laughs> 기분이 좀 찝찝한 건 없지 않아 있네요.
아, 그러면 이거를 뭐 설거지를 하고 나서는 다시 뺐다가 뭐 물기를 제거하고 다시 쓰거나 그렇게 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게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끝부분이 이제 물이 들어가면 접착면이 좀 떨어질 것 같은데 어때요?
어, 지금은 제가 잘해서 그런지 안 떨어졌는데, 이제 이거 잠깐 저희가 테스트할 때 보니까 이 정도로, 요 정도로 살짝 떨어질 때가 있긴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게 안쪽에, 이 안쪽에 물이 묻어버리면은 이게 잘 이렇게 해서 금방 떨어지더라고요. 이렇게 금방 떨어져요. 그러니까 물기를 꼭 제거하고 사용하셔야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럼 일단 이 차 검증도 이렇게 끝을 냈습니다. 저희가 마지막으로 이게 실리콘 재질이다 보니까 이 접착 부위가 좀 쉽게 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이 많이 됐는데, 요거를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 하면은 네. 지금 손, 손 부채질을 한 백 번 정도 해볼 거예요, 지금부터. 네.
아, <laughs> 맞박이, 맞박이 스타일이네요.
지금부터 한번, 네. 네. 맞박이 스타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준비해 주시고, 시작!
어,
어우, 네. 어, 실제로 백 번을 다 했습니다, 지금.
아, 예, 좀 넘게 한 것 같은데요.
<laughs> 어떤 거 같아요? 보니까.
음, 뭐, 이 정도보다 더 큰 활동을 해도 이거는 풀어지지 않을 것 같거든요.
네.
이게 생각보다 되게 끈적끈적하네요.
음.
그리고 살짝 이렇게 뜯어진다고 해도 이렇게 돼도 그냥 이렇게 붙이면 되니까 어, 세 번째 검증 문제에서는 불편함이 크게 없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음. 아, 그
되게 왜 신개념으로 인기가 많은 손목 아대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이 핫할 만하네요, 진짜.
그렇죠. 특히 주부님들이 사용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머니들 이제 설거지 하시거나 주방에서 손목 되게 많이 쓰시잖아요.
네. 네.
뭐 가벼워가지고 이제 터널 증후군으로 손목 많이 쓰시는 이제 컴퓨터 일하시는 분들한테도 편할 것 같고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게 마지막으로 이제 가격 대비해서 구매할 만한지 한번 정길보님께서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아, 혹시 가격이 얼마나 하죠?
가, 가격이, 어, 구천 원 후반대에서 칠, 그 만 원 후반대 정도로 형성되어 있어요.
어, 예. 어, 만 원대면은 저는 사실 뭐 운동할 때? 운동할 때 같을 때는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저희 부모님이 시골에서 장사를 하시는데 부모님 꼭 선물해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음, 그, 그런 구매할 만한 거죠.
그렇죠. 두 개죠.
합리적인.
제 거와 부모님 거 두 개 구매하겠습니다.
<laughs>